부총리님, 이 박근혜 대통령이 이 공약을 내걸고 대통령이 됐는데 이 공약 중에 실현된 게 있습니까? 정부 정책으로? 하나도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이렇게 경제민주화 공약을 내걸었던 것은 그만큼 우리 사회의 양극화의 문제, 경제적 불평등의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시대 정신으로 인식하고 이 공약을 내세워서 중도층의 마음까지 얻었고 그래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이와 관련된 공약이 하나도 추진된 게 없습니다. 그때 기재부에 계셨죠?
네.
이게 뭐 박근혜 청와대에서 추진하자고 의견이 내려온 게 있습니까? 아니면 스스로 다 대통령만 되고 다 약속을 다 뒤집어버린 것입니까?
어, 제가 알기로는 뭐 많이 추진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여러 가지 갈등 요인도 있고 해서 진전이 안 됐던 걸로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당시에 야당이었던 민주당에서 이런 정책들을 여당이 하자고 했으면 반대했겠습니까? 찬성했겠습니까? 저희 야당이 당연히 찬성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근데 저희 야당에서 이런 걸 오히려 하자고 했고 박근혜 대통령 공약사항이었지만 이거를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국회에서 논의조차 해볼 수 없었습니다. 현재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일감 몰아주기 규제 강화, 정무위에서 계류 중인데 제대로 논의된 적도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일감 몰아주기 규제를 강화하자고 했는데 황교안 대표 민부론에서는 오히려 규제를 완화하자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공정경제 오히려 역행하고 있는 거죠. 공정거래위원회 전속 고발권 폐지 뭐라고 하면서 정무위에서 발목 잡고 있는지 아십니까? 너나 없이 고발하면 기업 못한다 그러면서 법안 심의조차 못하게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아니, 자당이 배출한 전직 대통령이 경제민주화 공약의 핵심으로 내세워가지고 대통령이 됐습니다. 자당 대통령이 공약사항을 내세웠던 것을 이제라도 저희 당이 하겠다는데 이걸 발목 잡을 일입니까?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형 유통업체 골목상권 진입 규제, 대기업 총수일가 사면권 제한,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별 해소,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도입, 집단소송제 확대, 이 모든 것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경제민주화하자고, 경제불평등 해소하자고, 소득 양극화 해소하자고, 공정한 경제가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필요하다고 해서 국민들 앞에 약속했던 공약사항입니다. 이거 다 흐지부지하고 창조경제 나아갔습니다. 부동산 경기 부양에만 열을 올렸죠. 우리 경제는 더 망가졌습니다. 뒤늦게나마 저희가 이제 이걸 가지고 실현하자고 하는데 한국당에서 하나라도 법안 논의하는데 협조해 준 적 있습니까? 법안 통과하는데 협조해 준 적 있습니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대통령께서 어쨌든 소득주도 성장, 혁신성장, 공정경제라고 하는 새로운 경제 프레임을 가지고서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압도적으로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 대통령이 그 경제정책을 할 수 있게 해줘야죠. 그 정책 삼 년을 했습니까? 오 년을 했습니까? 고작해야 이 년 같았습니다. 그것도 여러분의 반대에 곳곳에서 발목이 잡혀서 제대로 하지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협조한 적이 없습니다. 투자 활성화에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투자 촉진을 위한 세제 인센티브 삼 종 세트를 마련하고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거 국회에서 법으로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분명히 한국당은 또 발목 잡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더 하자고 그랬어요.
민간투자법 개정하여 포괄주의 도입하자 하는데 이것도 발목을 당연히 잡겠죠. 왜? 이 정부가 하는 뭔가 소득주도 성장과 혁신성장과 공정경제를 위한 법안들에 대해서는 무조건 반대를 하고 보는 겁니다. 왜? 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경제가 한국당에 있는 계신 분들은 경제가 망했다, 위기다라고 끊임없이 위기론을 설파함으로써 국민의 위기의식을 확장시켜 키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대한민국 경제가 망해야 자당이 다음 총선에서 유리하다고 승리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당이 세상에 어떻게 어디 있습니까? 저는 적어도 민생의 문제에 있어서는 다 같이 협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민생의 여야가 어디 있겠습니까? 적어도 우리 국민들은 정권이 바뀌든 안 바뀌든 이런 문제에서 손해보지 않고 경제에 관련된 정책, 공정경제를 위한 정책들이 실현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도대체 국회가 제대로 일을 못하고 민생경제 관련된 법안들을 통과를 못 시킨다고 생각하시는지 부총리로서 시원하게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예, 의원님, 저 한 두 가지만 예를 들면 저는 탄근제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지금 이월 달에 탄근 기간을 육 개월로 넓혀주는 거에 대해서 하루라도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업들을 만날 때마다 아, 이거 해달라는데 아마 육 개월 하냐 일 년 하냐 이것 때문에 아마 의견 일치가 안 돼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일단 육 개월이라도 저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육 개월을 또 넓히더라도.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언급하셨던 저희가 하반기 경제 정책 방향을 제시하면서 어, 투자 활성화를 위한 세제 삼 종 세트 같은 경우도 이념적으로 크게 많이 대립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은 그 해당 기업들이 많이 현장에서 어, 눈꼽아 기다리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은 별도로 좀 해주시면 어떻겠는가 하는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요청을 올립니다.
저는 정부를 비판을 할 때 하더라도 적어도 정부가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선택받아서 공약을 내세웠던 정책들에 대해서는 밀어주면서 저는 비판할 건 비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민생경제에 관해서 여야가 힘을 합치고 국회가 제대로 민생 관련된 법안을 좀 통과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정부도 좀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